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장사의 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아, 온, 요, 일본 요식업계 전설에 들려주는 장사의 모든 것이 담겨 있고요. 어, 이 책을 쓰신 오노 다카시님은 어, 칠십팔 년 라쿠 코퍼레이션을 설립하여 도쿄 교토의 큰 접시 야채 요리의 개척자격인 다섯 평짜리 이자카야 쿠이모노야 세, 어, 시루베를 열어서 일세를 풍미하는 이자카야로 키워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장사를 하시면서 느낀 여러 가지 노하우를 풀어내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책이 있는 대로 그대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우리 집은 장사가 잘 안 돼서 고민이니까 살펴보러 간다고 생각하면 진정한 음식점 경영자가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가게를 가볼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보러 가면 좋냐 하면, 뭐가 다르기에 저렇게 잘 될까 하며 호기심과 흥미를 갖고 보러 가보라고. 마음가짐 하나로 보는 방식이 바뀌고 흡수할 수 있는 것도 늘어나게 돼. 결국 가게의 미래도 바뀌게 될 거야. 그리고 나는 우리 가게에 들어오고 싶다는 애들은 내 쪽에서 거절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왜냐하면 자기가 선택한 내가 좋아하는 가게에 들어가서 일을 한다면 실력 있는 인재로 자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지. 그리고 가게를, 가게를 할 때 꼭 필요한 능력은 이미지화하는 능력이야. 독립하면 이런 가게를 꾸밀 거야 하고 명확한 이미지를 그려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점장을 시킬 수가 없어. 그리고 여러분, 가게를 오픈하기도 전에 비가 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여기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아, 비가 오니까 오늘은 어떤 특별한 서비스를 해볼까 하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강하지. 왜냐고? 그런 사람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다면 백엔숍에 가서 귀여운 타월을 사와 손님들이 몸을 닦을 수 있게 하자 하는 서비스를 이미지화할 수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생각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이백 퍼센트 다른 거란다. 생각하기, 상상하기, 이미지화하기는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에너지가 돼. 원하는 걸 생각하고 이미지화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 상상해보지 않은 다이아몬드는 절대 내 것이 될 수 없다고. 그래서 저도 제가 미래에 갖고 싶은 것, 어, 가고 싶은 곳, 되고 싶은 사람을 상생, 상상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에게 어떤 면이 부족한지, 자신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빨리 깨닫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 그게 성공의 첫 단추이다. 그리고 즐거움이 깔려 있으면 손님들은 반드시 모이게 되어 있다고 생각해. 즐거움이라는 자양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은 이길 수 있는 사람이야. 즐긴다라는 개념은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 입장에서 꼭 필요한 거야. 그리고 중국산 만두가 문제가 됐을 때 어떤 멘트를 쓰셨냐면, 아, 유감스럽게도 저희 집 물만두는 중국산이어서 판매를 중지합니다 라고 쓰고는 정말 만두 판매를 끝냈어. 그리고 손님과 서로 이름을 부르는 관계를 만드는 건 개업하고 바로 때가 아주 좋아. 얘기를 걸 계기를 쉽게 만들 수가 있거든.
그리고 한 번 온 손님은 반드시 마음을 사로잡아 단골로 만들어야 해. 또한 단골들에게 친근감을 표현하고 그들을 다시 오고 싶게 만드는 것도 잊어서는 안 돼. 간단하면서도 따뜻한 마음가짐, 마음이 담긴 접객, 그것이 열쇠야. 그리고 만약에 시간도 이른 시간에 역에서 걸어온 손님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분을 그냥 보내실까요? 이, 여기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어, 이거 가져가세요 하며 어묵 두세 개쯤 건넸을 거야. 원가 이백 엔 정도밖에 안 하는 거지만 그렇게 한다면 그 사람은 다음에 술을 마실 때 반드시 그 가게로 오리라고 생각해. 그리고 또 가게를 낼 장소를 정했다면 이번에는 그 동네에 있는 가게에서 얼마 동안 아르바이트를 해보는 거야. 잘 되는 가게의 기본 중에 기본은 이웃 사귀기야. 그리고 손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하는 자세야말로 음식점 경영자에게 빠져선 안 되는 자질이지. 디저트를 하나 낼 때도 어, 뭐 잊어버린 건 없으세요? 역시 디저트는 꼭 먹어줘야죠. 이런 식으로 권해보면 좋다고 하셨습니다. 또 고등어의 문제가 생겼을 때는 어떤 문구를 쓰셨냐면 어, 새끼 고등어는 이젠 안녕. 이제부터는 마츠와 고등어입니다. 라고 어필을 해보자. 그리고 손님의 마음을 상상하는 힘은, 상상하게 하는 힘은 장사에는 없어서는 안 되는 능력 중에 하나인 거다. 그리고 똑같은 와인 한 잔이라도 값싼 와인입니다 대신 맛있는 와인인데 열심히 노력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드리고 있어요. 손님 입장, 입장에서는 훨씬 더 마시고 싶어질 거야. 그리고 손님의 이름을 외우는 건 접객의 기본 중에 기본이자 작은 가게가 대형 체인을, 체인을 이길 수 있는 비법이다. 그리고 오다 노부나가의 집신지기였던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어떻게 노부나가의 환심을 샀냐면 짚신 하나, 차, 차가운 짚신을 자기 품으로 데워서 어, 환심을 샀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소한 일이라도 눈치껏 알아채고 정성을 들이면 상대방의 마음을 붙잡을 수 있다라고 예를 하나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식업은 백 엔짜리 토마토가 삼백 엔이 되는 장사이다. 그 차액인 이백 엔은 우리들의 마음이다. 그러니 손님도 세 배나 더하는 토마토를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손님이 미소 짓게 되는 가게를 하는 것, 그래서 자기 자신도 행복해지는 것, 이것이 바로 요식업이 아닐까 라고 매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건 비단 장사뿐이 아니고 어, 평상시 우리가 생, 생활하면서도 이미, 이미지화할 수 있는 능력은 충분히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을 해주고 불러, 불러준다는 것도 어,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이어서 저도 두 가지는 한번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